삼십팔 쪽 유리식 시작하겠습니다. 자, 유리식이란 뭔지 알아보자라는 거죠. 자, 두 다항식 A, B가 있습니다. 자, B가 영이 아닐 때 B분의 A의 꼴로 나타내 지어지는 식을 우리 무슨 식이라 한다? 유리식이라 한다. 즉, 분수의 꼴로 나타내어지는 식을 유리식이라 한다라는 거죠. 자, B가 영이 아닌 무슨 수? 상수라면 B분의 A는 상수분의 어떠한 다항식이 되겠죠. 그러므로 다항식도 우리 유리식이라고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다항식도 유리식이다. 자, 그럴 때 우리 이러한 다항식이 아닌 유리식을 무슨 식? 분수식이라 한다. 즉, 분모에 뭐가 있다? 어, 다항식으로 주어지는 겁니다. 분모에 문자가 있는 이러한 식들을 다 우리 뭐 분수식이라고 할 거고요. 거기에 대한 내용들을 우리가 다룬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유리식의 성질 봅시다. 자, 유리식 우리 수 계산할 때처럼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B분의 A, 분모 분자에 영이 아닌 같은 수를 뭐 할 수 있다? 곱할 수 있다. 분모 분자에 영이 아닌 같은 수를 나눌 수가 있다라는 거죠. 보통 우리 곱하기로 나타낼 때는 뭐 할 때? 통분할 때 사용할 거고요. 나눌 때는 우리 보통 약분할 때 사용한다는 사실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우리 보통 이제 이 유리식은 분수식에 대해서 다룰 건데요. 자, 통분하는 과정과 약분하는 과정을 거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 유리식의 사칙 연산. 자, 유리식의 사칙 연산은요, 유리수의 사칙 연산과 같은 방법으로 합니다. 즉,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자, 더할 때는 뭐? 분모가 같아야, 같을 때 분자끼리 더한다. 그러면 분모를 같게 만들어야 되니까 꼭 뭐 통분 과정을 거쳐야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뺄셈도 마찬가지. 분모가 같을 때 분자끼리 뺀다니까 통분 과정을 거치셔야 될 겁니다. 자, 곱하기 C분의 A 곱하기 D분의 A, 분모끼리 곱하고 분자끼리 곱한다는 거죠. 자, 나눗셈도 마찬가지. 나누기는 뭘로? 곱하기로 고치고 나누기 뒤에 오는 식을 뭐 역수를 취해서 우리가 해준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유리식의 사칙 연산은 다른 게 아니라 유리수의 사칙 연산과 같은 방법을 하니까 우리가 계산을 하는 그런 방법과 동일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죠.
자, 그러면 크기에 대한 내용을 우리가 한번 살펴봅시다. 자, x 플러스 일분의 이 빼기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자, 분모가 틀리니까 뭐 하셔야 됩니다? 통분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분모의 곱으로 통분한 거예요. x 플러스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이. 그러면 분자에도 x 마이너스 이를 곱해주겠죠. 자, 여기는 x 플러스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일을 곱했으니까 분자에도 곱해줍니다. 그죠? 그래서 통분을 했으니까 분모 그대로 쓰고 분자끼리 뭐 해주시면 되죠? 빼주시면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계산을 하면 x 플러스 일분의 x 마이너스 이분의 x 마이너스 오가 나온다는 사실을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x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x 플러스 삼 나누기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분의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됐을 때 우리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거죠. 자, 우리가 이제 딱 보면 x제곱 마이너스 일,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를 보면 우리가 뭐 딱 생각나야 될 게 있죠. 뭘 하고 싶어야 한다? 인수분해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인수분해를 하자라는 거죠. 그러면 분모는 x 플러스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일 될 거고요. 자, 얘는 x 플러스 이 곱하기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죠. 자, 나누기를 뭘로 고쳐? 곱하기로 고치면 자, 나누기 뒤에 오는 수의 역수 취해 주시면 될 거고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약분을 할 수 있겠죠. 분모 분자를 약분합니다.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일 약분을 하면 되겠죠. 그러면 분모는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플러스 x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분자는 x 플러스 일과 x 플러스 이를 곱해주는 거가 되겠죠. 물론 여기에서 우리가 전개를 해서 쓸 수도 있겠죠. 이렇게 자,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분의 x제곱 플러스 오 엑스 플러스 육 이렇게 자, 전개를 해서 쓸 수도 있지만 보통 우리 가정에서 그냥 곱하기로 나타내는 걸로 쓰시면 될 겁니다. 자, 네 번째 특수한 형태의 유리식의 계산. 자, 요게 이제 우리 중요한 내용이 될 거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겠죠. 자, 특수한 경우에 유리식 형태의 유리식 계산. 자, 첫 번째 봅시다. 자, 분자의 차수가 분모의 차수보다 크거나 같을 때, 자, 분자의 차수가 분모의 차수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요, 분자의 차수가 분모의 차수보다 크거나 같다라면 분자를 분모로 나누어 분자의 차수가 분모의 차수보다 작아지도록 변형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 경우를 우리 어떻게 어떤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냐요? 되냐면 하면 우리 분수꼴에서 뭐 가분수가 있겠죠. 가분수. 자, 분자의 차수가 분모의 차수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것은 뭐 가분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얘를 뭘로 대분수로 고쳐주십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가분수를 대분수로 고치는 꼬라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네 개 이상의 유리식의 계산이 있을 때는요, 네 개를 한꺼번에 우리가 통분을 하거나 하면 계산이 굉장히 복잡해지니까, 자, 계산 과정이 뭐하도록 간단해질 수 있도록 적당히 두 개씩 묶어서 계산을 해준다라는 겁니다. 자, 세 번째, 분모가 두 개 이상의 인수의 곱인 경우에는, 자, 요거 우리 잘 아셔야 됩니다. 자, 분모가 두 개 이상의 인수의 곱으로 이루어져 있을 때는 부분 분수로 변형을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부분 분수 우리가 아셔야 되겠죠. 자, 이렇게 아, 분모의 형태가 곱으로 되어 있습니다. 분모의 형태가 뭐로 되어 있다? 곱으로 되어 있으면 나누어 주셔야 됩니다. 라는 거죠. 자, b 빼기 a분의 일 곱하기 a분의 일 빼기 b분의 일인데, 자, 이대로 이렇게 설명하시면 좀 어렵겠죠. 자, 이 분모의 곱으로 되어 있을 때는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이냐. 자, 요걸, 요 방법을 따르시면 됩니다. 에이비분의 일은요, 아, 어떻게 된다? a분의 일 빼기 b분의 일 이렇게 한 다음 얘를 맞춰주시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얘를 뭐 하면요? 뭐 하면요? 통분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통분을 하면 여기 올라가서 써볼게요. 자, 에이비로 통분할 수 있겠죠. 그럼 b 빼기 a가 될 거야. 자, 얘랑 얘랑 같아지려면 b 빼기 분자에 있는 b 빼기 일만큼 뭐 분자에 이렇게 뭐 해주셔야지, 곱해주셔야지 약분돼서 없어지고 a분의 일이 된다는 거죠. 그러므로 에이비분의 일은 b 빼기 a분의 일 곱하기 a분의 일 빼기 b분의 일로 된다라는 사실이겠죠. 자, 분모가 곱하기로 형태로 나타냈을 때 우리가 쓰는 겁니다. 자, 부분분수로 변형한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분모 또는 분자가 유리식인 경우, 자, 이런 경우를 우리 뭐 분, 번분수라고 하는데, 자, 이런 경우에 우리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을 거치겠지만, 자, 우리가 이걸 계산하기 어렵다고 생각하는 게 분모의 분수 꼬라지가 있어서 그렇죠. 그러면 분모를 분수 꼬라지로 뭐 꼬라지를 뭐 우리가 알고 있는 형태 정수꼴로 정수의 형태, 분모만 있는 형태로 바꾸려면 분모 분자의 같은 수를 곱하면 되겠죠. 같은 식을 곱해도 되고요. 그죠? 그래서 씨씨를 곱합니다. 그러면 약분돼서 없어지니까 얘는 뭐가 되고 B가 되고 얘는 A, A 곱하기 C가 되겠죠. A 곱하기 C. 그래서 B분의 에이씨가 된다는 겁니다. 마찬가지죠. 자, 여기에 뭘 곱하면 B를 곱하고 분모에도 B를 곱하면, 자, 분자의 분수가 분수꼴이 없어지겠죠. 그래서 비씨분의 A꼴이 됩니다. 자, 분모 분자가 다 분수 꼬라지도 있을 수가 있겠죠. 그러면 여기에 B도 없애고 여기 있는 D도 없애기 위해서 분모 분자에 비디를 곱하시면 되겠죠. 비디를. 그러면 얘는 D가 사라질 거고 얘는 B가 사라질 거야. 그러면 분모는 비씨, 분자는 에이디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우리가 계산할 수 있는 분수꼴로 고칠 수가 있다라는 거겠죠. 자, 밑에 있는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한번 설명을 또 해봅시다. 자, 첫 번째 x 마이너스 이 분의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얘가 가분수의 꼬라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분, 분자와 분모의 차수가 같잖아요. 자, 분자와 분모의 차수가 같을 때 우리 분자의 차수를 뭐 해준다? 줄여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게 가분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죠? 그럼 얘를 대분수의 꼴로 고쳐주시면 되겠죠. 자, 그 고칠 때 우리 기준이 되는 게 분모에 있는 식입니다. 엑스 마이너스 이가 있도록 우리가 고쳐주면 되겠죠. 그러면 x 플러스 일을 엑스 마이너스 이로 직접 나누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이 에다가 플러스 일이 돼야 되니까 플러스 삼이 되겠죠. 그러면 이제 우리 이렇게 하트 모양을 만들 수가 있겠죠. 하트 모양. 그럼 이렇게 하면 우리 얼마? 일 나올 거고요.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대분수의 꼴로 바꿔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자, 이 번은요. 이렇게 분수식이 몇 개가 나와? 네 개가 나온다. 그럼 적당히 두 개를 이어서 우리 뭐 할 수 있도록, 통분하기 쉽게 할 수 있도록 바꿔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x 플러스 일과 x 마이너스 일을 통분하면 x 플러스 일 곱하기 x 플러스 이가 될 거고, x 플러스 삼과 x 플러스 사를 통분하면 x 플러스 삼 곱하기 x 플러스 사가 돼서 이렇게 하면 분자의 꼴도 우리가 쉽게 우리가 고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요거 우리가 해보시면 이렇게 되겠죠. X 플러스 일 곱하기 x 플러스 이 분의, 자, x 플러스 이 곱하고 x 플러스 일을 곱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빼니까 x, x 없어지겠죠. 그러면 얘는 이 되고 얘는 일 되니까 얘가 일 이렇게 될 거야. 더하기, 자, 얘도 x 플러스 삼 곱하기 x 플러스 사가 될 거고, 그럼 얘는 x 플러스 사 빼기 x 플러스 삼이 되니까 얘도 일 되겠죠. 그런 다음에 또 다시 통분을 해주시면 전체 네 개로 x 플러스 일 곱하기 x 플러스 이 곱하기 x 플러스 삼 곱하기 x 플러스 사가 분모가 될 거고요. 분자는요, x 플러스 삼 곱하기 x 플러스 사 더하기 x 플러스 일 곱하기 x 플러스 이가 되니까 우리가 분자를 계산할 수가 있겠죠. 자, 세 번째. 자, 보니까 분모가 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죠? 자, 차가 일정한 곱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 개만 나오는 게 아니니까. 자, 그럴 때 우리 부분 분수의 꼬라지를 쓸 거야. 자, 이런 건 어떻게 되냐? 자, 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일이라고 우리가 생각합시다. 그러면 x분의 일 빼기 x 플러스 일분의 일로 고친 다음 얘를 다시 통분하면요. x 곱하기 x 플러스 일 되고 이게 x 플러스 일 빼기 x 되니까 일 남죠. 일. 그래서 앞에다가 뭘 곱해준다? 일분의 일분의 얼마? 자, 얘가 일이니까 그대 일분의 하고 원래 있던 이를 곱해주시면 되겠죠. 근데 일분의 이가 이니까 이렇게 우리 부분 분수의 꼬라지로 바꿔서 계산을 편리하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사 번 보니까 분수 분자에 뭐가 분수꼴이 있죠. 자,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이냐. 일단 x 마이너스 x분의 일을 우리 통분을 해서 x분의 x제곱 마이너스 일로 고칠 수가 있겠죠. 그럼 얘도 x분의 x 마이너스 일이니까 분모 분자에 뭘 곱하자? x를 곱하자라는 겁니다. 그럼 약분돼서 이렇게 분모 분자에 있는 분모가 없어집니다. 그러면 자, 얘는 어떻게 됩니까? x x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여기, 여기 밑에다 쓸게요, 쌤이. x제곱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분자는 x 마이너스 일이 돼. 그래서 얘를 우리가 이렇게 분모 분자의 같은 식을 곱해서 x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x 마이너스 일로 나타낼 수 있고, 그러면 분모를 뭐 할 수 있다? 인수분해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인수분해를 해서 분모 분자의 같은 것을 뭐 해준다? 약분해줘서 우리가 기약분수 형태로 나타내 주시면 된다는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자, 특강 부분도 한번 봅시다. 자, 비례식에 대한 내용입니다. 비례식. 자, 어떤 형태가 되는지를 우리가 보자라는 거죠. 자, B의 값이 같은 두 개의 B, A 대 B는 C와 C 대 B를 우리 이렇게 등호를 써서 나타낸 식을 우리 비례식이라고 합니다. 그죠? 자, 비례식의 성질에 의해서 우리가 할 수도 있겠지만, 자, 얘 뭐 우리가 B의 값을 비율을 구하면 B분의 A 될 거고요. 얘는 뭐가 됩니다? D분의 C가 되잖아. 그러면 B분의 A는 D분의 C와 같겠죠. 자, 얘와 같이 나타내는 식을 우리 뭐 비례식을 합니다. 자, 이런 비례식이 나올 때는 뭐 비례상수를 이용해서 우리가 나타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B분의 A와 D분의 C가 같은데 이놈 같은 값을 우리 비례상수 K라고 두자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B분의 B분의 A도 K가 될 거고, D분의 C도 뭐가 돼? K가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알다시피 양변, 양변에 어, 분모를 곱해서 A는 뭐와 같고 비케이와 같고 C는 뭐와 같다? 디케이와 같다 해서 어떠한 문자를 다른 문자의 형태로 바꿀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세 개가 나와 있는 B에서도 마찬가지겠죠. A 대 B 대 C는 D 대 E 대 F와 같다 그러면 우리 이렇게 D분의 A와 E분의 B 그리고 F분의 C가 같다라고 나타낼 수 있겠죠. 그래서 얘를 뭐 비례상수 K로 두고 얘에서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거 A는 B, 디케이, B는 이케이, C는 에프케이라고 놓고 우리가 둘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비례식이 나오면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인가를 살피는 거죠. 자, 비례식으로 풀 때 비례식의 성질을 이용해도 되겠지만 비율을 이용해서 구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비율을 이용해서 비율을 이용해서 그 비율의 값을 비례상수 K로 두고 우리가 어, 계산을 하면 쉽게 우리가 풀 수 있다는 거겠죠. 자, 이와 같이 비례식을 이용할 때는 등호가 두 개 있는 꼬라지가 많습니다. 자, 등호가 두 개, 즉 어떠한 분수꼴이 나오는데 이 분수꼴이 같다는 등호가 두 개 나오면 그놈을 K로 놓고 풀자라는 겁니다. 자, 문제를 한번 볼까요? 자, 영이 아닌 세 실수 x, y, z에 대하여 다음 물음에 답하세요 했습니다. x, y, z의 값이 나와 있지 않고 그냥 삼 대 사 대 오래요. 그럴 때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분의 x제곱 빼기 y제곱 더하기 z의 제곱의 값을 구하세요. 이렇게 돼 있잖아요. 자, 그럼 우리는 이걸 어떻게 할 것이냐. 자, x를 다른 문자로, y도 다른 문자로, z로 다른 문자로 나타내는데 한 문자로 나타낸다면 그 x 대신에 대입하고 y 대신에 대입하면 다 한 문자로 바뀌겠죠. 그걸 이용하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 번 문제의 값을 구할 때 우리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삼분의 x는 사분의 y와 같고 그놈이 오분의 z와 같다. 이렇게 바꿀 수 있고 이놈을 비례상수 k로 두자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삼, x는 삼케이가 될 거고 y는 사케이가 될 거고 z의 값은 오케이가 돼서 아, 이렇게 x, y, z를 다른 문자 k로 우리가 바꿀 수가 있겠죠. 그럼 x 대신 삼케이, y 대신 사케이, z 대신 오케이를 대입하면 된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식의 값은 주어진 식의 값을 구할 때 이렇게 되겠죠.
자, x제곱 대신 삼 케이를 대입했으니까 삼 케이 제곱, 구 케이 제곱이 될 겁니다. 더하기 y 대신에 사 케이를 대입하면 십육 케이 제곱이 되고요. z 대신 오 케이를 대입하면 이십오 케이 제곱이 되겠죠. 분의, 자, 마찬가지 구 케이 제곱 빼기 십육 케이 제곱 더하기 이십오 케이 제곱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죠. 자, 얘를 계산할 수가 있잖아요. 이제 동량이 됐으니까. 밑에는 얼마가 되고요? 오십 케이 제곱이 될 거고요. 자, 분자는 얼마가 됩니까? 십팔 케이 제곱이 됩니다. 그러므로 케이제곱, 케이제곱 뭐해서 약분해서 오십분의 십팔이 되고 부모 분자 또 얼마로 이로 나누어주면 되니까 이십오분의 구라는 우리 어떠한 식의 값을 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번 문제도 마찬가지야. 십이 분의 x 더하기 y와 십삼 분의 y 더하기 z와 오분의 z 더하기 x가 같대요. 자, 등호가 두 개 있을 때는 항상 한 문자 k로 두고 생각하자라는 거죠. 자, 그러면 x 더하기 y의 값이 십이 케이가 될 거고 y 더하기 z의 값은 얼마가 된다? 십삼 케이가 되고요. 그리고 z 더하기 x의 값이 얼마가 된다? 오 케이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 x 대 y 대 z의 b를 구하세요. 이렇게 됐잖아요. 자, 그럼 우리는 그걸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거겠죠. 자, 그러면 이걸 연립해서 우리가 풀 수가 있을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 옆에다 써서 해볼까요? X 더하기 y는 얼마가 되고 십이 케이가 되고 y 더하기 z는 얼마가 된다? 십삼 케이가 되고 z 더하기 x는 얼마가 된다? 오 케이가 되겠죠. 그러면 얘 변변을 뭐하자? 더해주면 x 두 개, y 두 개, z 두 개의 값이 나오겠죠. 그 값이 십이, 십삼 다음엔 이십오, 이십오에다 오 더하면 삼십 되니까 삼십 케이와 같다는 사실을 알 수 있고 x 더하기 y 더하기 z의 값이 얼마가 된다? 십오 케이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죠. 자, 그러면 x 더하기 y가 십이 케이니까 여기서 얘가 십이 케이야. 그러면 z의 값은 얼마 된다? z는 십오에서 십이를 빼면 되니까 삼 케이라는 값이 나오겠죠. 그 다음에 y 더하기 z가 십삼 케이니까 요 값이 십삼 케이니까 x는 뭐와 같다? 이 케이와 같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Z 더하기 x가 얼마? 오 케이라고 돼 있죠. 오 케이. 그죠? 그러면 요 값과 요 값 더한 게 오 케이니까 y는 얼마 나온다? 십 케이가 된다는 거야. 그러므로 x 대 y 대 z의 비는 삼 케이, 아, 예, 잘못됐네요. 자, x가 얼마에? 이 케이죠. 이 케이. 자, 이 케이 대 y가 십 케이, 그리고 z가 얼마? 삼 케이가 되므로 자, k, k, k 나눌 수 있겠죠. 비례식의 성질에 의해서. 그러면 이 대 십 대 얼마? 삼이라는 비를 우리가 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어렵지 않죠?
자, 밑에 있는 문제 한번 볼까요? 자, 확인 체크 백육십사 번, 백육십오 번 마찬가지 우리가 문제를 풀 겁니다. 자, 백육십사 번 오분의 이엑스 플러스 y는 칠분의 x 더하기 이와이와 같대. 그럼 얘를 뭐라 두자고? k라고 두자고요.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자, 여기다 할까요? 이엑스 더하기 y의 값은 얼마가 되고 오케이가 되겠죠. 그 다음에 x 더하기 이와이는 얼마가 된다? 칠케이가 될 거야. 자, 얘들이 연립하면 우리 엑스와이에 대한 것을 k로 나타낼 수가 있겠죠. 자, 변변할 건데 얘를 일 번식, 얘를 이 번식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우리 일 번식에다가 이를 곱하면 사 엑스 플러스 이와이는 십 케이가 되네요. 거기에다가 x 더하기 이와이는 칠 케이를 뭐 하시면 변변 빼주시면 삼 엑스의 값이 얼마가 돼서 삼 케이가 돼서 x는 얼마가 된다? k와 같다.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죠. 그럼 x 대신 k를 대입하면 y 값이 나올 거야. 그죠? 자, k를 대입하면 이와이는 육 케이가 되니까 y는 삼 케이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문제의 답을 찾으시면 되겠죠. X 대신에 뭐를 k를, y 대신에 삼 케이를 대입하면 되니까 엑스와이는 삼 케이 제곱이 될 거고 더하기 y 제곱은 삼 케이 제곱이 되니까 구 케이 제곱 되겠죠. 엑스와이 삼 케이 제곱 빼기 x의 제곱 k 제곱 될 겁니다. 그죠? 그러므로 얘는 십이 케이 제곱분의 이 케이 제곱이 될 거고 k제곱 k제곱 약분 이와 십이 약분해서 얼마 나온다? 육분의 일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백육십오 번도 마찬가지야. 한번 정리해서 다시 합시다. 자, 백육십오 번의 문제는 x 더하기 y 대 y 더하기 z 대 z 더하기 x가 삼 대 사 대 오니까 이 비례식을 이용해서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삼분의 x 더하기 y는 사분의 y 더하기 z와 같을 거고 그놈은 또다시 오분의 z 더하기 x와 같다라고 될 거고 이놈을 비례상수 뭐로 두자? k로 두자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아, 여기도 옆에다 씁시다. X 더하기 y의 값이 뭐가 되고 삼 케이가 될 거고 y 더하기 z의 값이 사 케이 그리고 z 더하기 x의 값이 얼마 된다? 오 케이가 되겠죠. 그래서 변변 우리가 더해주시면 x 두 개, y 두 개, z 두 개 되니까 x 더하기 y 더하기 z의 값은 삼 케이 더하기 사 케이 더하기 오 케이의 반이 되니까 어, 더하면 칠 더하기 오니까 십이, 십이 케이의 반이니까 육 케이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 x 더하기 y가 삼 케이니까 우리가 알다시피 여기서부터 봅시다. 자, 여기 사 케이니까 얘가 사 케이니까 x는 얼마가 된다? 자, 여기다 쓸까요? x는 육 케이에서 사 케이 뺀 거니까 이 케이가 될 거고요. 자, y 값은 요 밑에서 보시면 되겠죠. 얘 둘이 더한 게 오 케이니까 y는 k와 같겠네요. 그리고 z의 값 위에서 구할 수 있죠. 자, 육 케이에서 삼 케이 뺐으니까 삼 케이가 됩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우리 x, y, z를 k에 관한 식으로 나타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일 번 x 대 y 대 z의 값은 이 케이 대 k 대 삼 케이가 되니까 케이케이케이로 나눠주면 이 대 일 대 삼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번 문제는요. X 대신에 이 케이를 대입하면 되니까 x제곱은 사 케이제곱 더하기 y제곱은 k제곱 더하기 z제곱은 구 케이제곱이 될 거고요. 위에 x와 y를 곱했대 이 케이와 y 곱했으니까 이 케이제곱 되겠죠. 빼기 y와 z를 곱했으니까 삼 케이제곱 더하기 z와 x를 곱했으니까 육 케이제곱이 됩니다. 그죠? 자, 그래서 얘를 계산하면 되죠. 오에다 구 대했으니까 십사 케이제곱이 될 거고요. 위에는 마이너스 일 더하기 육이니까 오 케이제곱이 되네요. 그죠? 그래서 k제곱, k제곱 약분해서 십사분의 오라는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비례식을 이용해서 우리가 어떤 식의 값을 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